네, 성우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조금 늦게 시작했어요일이좀 있어. 서 어. h 매네뭔날인어 <laughs> 에... 일단은 지형문이 못 열리는 <laughs> 지형문이 못 열리는 그런 불상사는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. 오랜만에 악매입니다. 네. 랜덤으로 악 악매 걸리기 힘든데.

뭐 짓다 보니까 에, 좀 덤던. 특이한 모양이 되긴 했는데. <웃음> <웃음> 에, 뭐 특별한 건 없네요. 에, 아 여기 있네 동물농장. 동물농장 하나 있네, 동물농장. 야, 그 적은 사람 중에 동물농장이 생길 줄이야. 근데 카오스가 많아가지고, 카오스인 사람들은 별로 안 힘들어 할것 같아요. 카오스가 너무 많아서 지금. 한두 명도 아니고, 이렇게 꼭 놓치는 경우가 있다니까. 돈이 부족해가지고 짓질 못하네 와아 2원 정도 부족해서 못 지었어요 이런 무슨 말도 안되는 일이 아 사일 돈이 죠？앞 에가, 아 니라 뒤 에다 지으 니까 약간 좀 느리 네. 방금 전에돈 계산 을잘 못해 가지고 요즘 타격 이 큰데요. 가면 갈수록 아크메이지를 안 하다 보니까 실력이 다운되는 것 같아. 이것도 하다 하다 하, 계속 해야 뭐 실력이 느는 거지. 아크메이 잘안 하니까. Yes, 90원으로 가는 게 오히려 좀더 깔끔한 이미지를 줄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270으로 가버려서. 한번 해봤어요. 네. 그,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뭐랄까. 한번씩 이렇게 바꿔가는 거죠. 어느 게더 좋을까. 어떤 빌드가. 더잘 될까 뭐 그런 고민? 고민 아닌 고민이죠. 이 빌드가 더잘 되지 않을까? 뭐 이런 느낌으로 아, 예. 연습을 하는 거죠. 연습? 하면서 이제 좋은 좋은 거 찾아내는 거죠. 아, 이게, 이게 좀더 좋은 것 같아, 막 이런 느낌이 참. 카오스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. 예, 자꾸 나오네. 예, 프로스티가 다 걸리는 것까지 좋았는데. 확실히 이게 중앙을 때릴 때랑 몬스터를 때릴 때랑 데미지가 조금씩 다른지. 예. <laughs> 일단 이쪽 타우랜도 그렇고 이쪽 동물농장도 그렇고 둘다 하우스라, 하우스라서 이쪽 영웅하고 이쪽 일반이 있긴 하지만 늑돌이가 후반도 아니고 초반인데, 달, 그렇게 막, 막 달릴 수 있을 것 같진 않고. 왜냐면은 카오드. <laughs> 아크메이지가 초반에 강하고 후반에 약하니까. 가면 갈수록 약해진다고 했나 중반까지는 강아지, 중반까지는 어느 정도 숨여 파죠 중반까지는. Well, 팔라딘만 죽어나가겠네. 네, 죽었고요. <laughs> 네, 늑돌이도 죽어나가겠다. 달리는 게 카오스라서. 근데 어, 지어놓은 게 이쁘장하니 잘 지어놨네요. 네. 66으로 잘 지어놨습니다. 예, 컷만 하면은 막, 다 맞겠는데? 컷안 하죠, 지금. 예, 그냥 보내고 있어요. 컷을 해야 되는데. 컷을 안 하면은, 늑돌이가 아무리 좋은 캐릭이라고 해도, 예, 갓몰록이 아닌 이상, 무조건 컷을 해야 돼요. 예, 죽었구요. 뭘, 인생이 다 그런 거지, 뭐. 다 죽는 거지. <laughs> 아물좀 갖고 하나씩 바라다 보면 <laughs> 목이 걸려요. <laughs> 건조하다고 해야 되나? 건조한 느낌 때문에 말을 많이 하면은 목이 메입니다. 그래서 물을 꾸준히 먹고 있어요. 오늘 2리터짜리 사가지고 또 반을 먹었네. 그것도 거의 오후에 사온 건데. <laughs> 쭉돈 모으고 있어요. 제왕 가려고. 설마 카오스가 죽는 건 아니겠죠? 그런 비참한 결과. 제발 그런 결과를 저한테 보여주지 마세요. 다 죽고 점 혼자만 살아남는 카오스인데. 그러시진 않겠죠. 카오스인데. 두 번, 두번 얘기했어. 두번 카오스인데, 세번 야. 얘네도 카오스. 스코어 카오스 시지 엔진 푸티가다 걸려도 뚫리는 판국에 근데 뭐 카오스가 어차피 제가 뚫리면 아 제가 못 잡으면 뭐 다른 사람도 못 잡는 거기 때문에 아. <laughs> 이제 슬슬 돈이 모일 때죠 이구간까지 왔으니까 또 놓치네 그놈의 푸티가 뭐라고 <laughs> 이걸 놓치다니 아, 여기다 요거 하나 This i 뒤에 있어 죽는 거 아니겠죠? 에, 카오스인데. 제발 저를 홍, 혼자 남겨 두지 말아 주세요. <laughs> 너무 슬프니까. <laughs> 이쪽 동물농장은 뚫리고 있고 이쪽 타우랜도 뚫리고 있고 어허. 어허. 어 이쪽 상성을 버티면은 제왕 한 마리가 나옵니다. 나왔죠. <laughs> 뚫릴 거라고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요. 누렇게 안 죽니? <laughs> 택시더스트 상성이죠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바 둠가드. 에, 예, 뭐, 마지막 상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, 그러면, 푸티 작업도 최종 단계. <laughs> 아, 이제는 뭐 체크메이트랑 뭐지지 아, 체크메이트만 남았네요. 체크메이트만. 뭐 3분 15초에 있는 황금띠도 물건너갔고 확실히 90원으로 지었던 게더잘 달리는 것 같아. 빨간띠. 그리고 카오스만 있다는 것 점도 좀 아쉽다. 이제 후방 준비할게요. I Job go, done. Alright. done. Right. Go, Job's done. All right. Job Try done. Do. Job done. <laughs> Job done. <laughs> <Job's> done. <laughs> <Job's> done. <laughs> 저는 첫 번째 상성 때 스킬을 사용하고 두 번째 상성 때 이사를 해보겠습니다. 원래는 보통 이사부터 하고 스킬 사용하고 그러는데 저는 스킬부터 사용하고 이사를 할게요 뭔 차이가 있나 근데 별로 차이는 없을 텐데 좀더 체력이 많다는 정도? 두 번째 상점 <목소리도> <laughs> 방금 멧돼지는 후방 준비가 살짝 덜돼 있습니다. 빨간 띠도 힘들 텐데, 예, 빨간 띠라 힘들 텐데, 안 죽는 거 보세요. <laughs> 이건 무식한 것들. 스킬을 사용했는데도 정면이 뚫리고 있어. 이건 뭐 어처구니 없는. 그래도 뭐 제가 안 잡았으니까 네, 다행이죠 이분들한테. 제가 잡았으면 힘들었을 텐데. 저안 잡고 뻐기고 있잖아. 다음 거 나오면 힘들죠. 뭐 노린 건 아니었지만, 노림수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득이죠. 네. 안 잡아주고 있잖아 지금. 네. 님 잘못이 아니에요. 잘못이라면 잘못이긴 한데 후방 준비가 좀 약하다는 점뭐 어쩔 수 없죠 황금 멧돼지가 약한데 동물농장 자체가 원래 약해요 외우고 계신데 무조건 뚫리는 거 아무리 님이 이렇게 이쁘장하게 지었어도 네. 뚫리는 건 뚫립니다 심지어 부티도 별로 없네 <laughs> 네 이번이 상성이죠 여기서 저는 얘네들을 팔고, 여기다가 준비를 하고, 이게 이사죠. 천천히 준비를 하겠습니다. 자, 얘네들이 다 때리고 나면은, 얘네도 팔고, 여기다 짓겠습니다. 그리고, 빨리 와라. 지친다. 얘 팔고 여기다 찍고 빨리 잡아봐. 얘네 팔고 여기다 찍고. 그리고 얘네 팔고 여기다 찍고. 어. 잡을 수 있나 이거? 거의 다 팔았는데. 네, 얘네를 팔고 여기다 싣고얘 <laughs> 얘네, 얘네를 팔고 여기다 싣는 <laughs> 이게 금메달 금메달을 막았던 방법입니다. 네. 이, 이, 이게. 뭐야 지금 여기서 이렇게 써먹어서 그렇지 네, 금메달을 제가 막았을 때 이런 식으로 했어요. 앙오비 네. 참 독특하죠. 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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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고를 연속으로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돼 가지고. 네. 약 yep. 졸라, 졸라맨 졸라맨 고고 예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쇼타 졸라맨 예, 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만 할게요. 뿅!